2025년 지금 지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올해 6월 지구 평균 기온은 17.3도. 관측 이래 가장 뜨거운 6월이었어요. 북반구 전체가 열돔에 갇히면서 인도와 파키스탄에선 체감온도 60도를 넘겼으며 폭염경보는 이제 일상이 됐습니다. 북극 해빙은 작년보다 더 줄었고 남극 해빙 면적은 1970년대 이후 최저 수준. 지구의 에어컨 역할을 하던 극지방이 이제는 점점 그 기능을 잃어가고 있어요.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장마는 짧아지고 국지성 폭우는 더 거세졌죠. 그리고 이번 여름 울산에서는 도로 아스팔트가 녹아내리는 현상까지 발생했습니다. 기후위기의 영향이 우리 일상 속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뜻이죠. 무서운 건 이 모든 현상이 그냥 이상한 날씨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구 시스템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 우리는 지금 그 안에 살고 있는 겁니다. 기후위기, 언젠가 닥칠 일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현실입니다. 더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란 걸 지금